네, 시청자 여러분, 기관의 눈으로 연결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전부 이제 상승을 했고요. 예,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상승 모멘텀을 얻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 약간 애매합니다. 환율도 사실은 조금 애매하죠. 예, 좀 더 빠질 줄 알았더니, 어, 그러니까 가치가 조금 상승할 줄 알았더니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어, 원화 가치가 그렇게 에, 상승하지 않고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이 다가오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설 때 사실은 설 전에 주식을 매수하는 개인들이 그렇게 일반적으로 많지 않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긴 있었지만 어쨌든 우리가 저희가 좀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의 최석원 리서치 센터장님 오늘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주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뭐 기대를 하고 계셔가지고요. 일월 초 이후부터는 어, 국내 그 증시가 박스권 횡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근데 미국은 뭐 막 올라가는데 예, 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 개인들은 이제 너무 똑똑해진 건가요?
네.
이제 좀 팔 때가 돼서 판 건가요? 파는 건가요? 뭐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예.
네. 이 시장이라는 게 뭐 우리 경험이 오래시니까 다 잘 아시겠지만 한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생각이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다양한 시각들이 존재하는데 어, 결국은 우리가 그 직전 상황을 봐야 되겠죠.
음.
그, 그 직전 상황에 우리나라 주가가 굉장히 빨리 올랐잖아요. 그럼 빨리 오르다 보면 항상 나타나는 현상이 아, 이익 실현을 하려는 물량들이 늘어나게 돼 있는 거고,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본인들의 그 전체 포트폴리오 내에서의 한국 주식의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매도도 있을 것이고, 그런 게 정리되는 기간이 필요하죠.
네.
그게 이제 결국 그 지난 작년 삼월부터 우리가 올라오는 과정에서도 계속 올라온 것 같지만 몇 번의 고비가 있었어요.
음. 네.
그 고비라는 게 결국은 그런 물량들의 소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음. 지금도 그 과정을 겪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그 어저께 말입니다, 센터장님.
네.
삼십 년물 미국 국채금리가 이 퍼센트를 넘어서고, 예, 그다음에 십 년물은 제 기억으로 일 점 일구인가요?
네.
뭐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 일 점 이가 좀 안 됐죠.
예, 그거 올라갔는데, 어, 그렇게 빨리 올라가는 것 같지도 않아요, 제 생각엔.
예.
근데 어떻게 해요?
예.
센터장님은 이게 좀 급하게 올라가는 겁니까? 그래서 시장에 좀 부담을 주는 겁니까? 오히려 경기 민감주한테는 좋은 겁니까? 어떤 겁니까?
어, 지금, 그러니까 그, 그 크리티컬 포인트는 사실 누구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아하.
예. 그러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 좀 생각할 수 있는 건 그 크리티컬 포인트가 보통 시장금리를 기준으로 하는데 역사적으로 관찰을 쭉 했을 때 시장금리와 주가가 같이 상승하는 기간이 많겠습니까?
네네. 네네. 네. 음.
아니면 반대로 금리가 떨어지고 주가는 오르는 이런 반대 현상이 많겠습니까?
음. 음.
기본적으로는 이 둘 다 가격 변수이기 때문에 경제가 좋아지게 되면 금리도 오르고 주가도 오르는 거거든요.
음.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요, 센터장님, 우리 예전에 보면 그 미국에서 금리를 항상 인상시킬 때 주가랑 지수랑 이렇게 대보면 금리 인상 시기에 지수가 제일 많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런 걸 좀 한번 시청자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주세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말씀드린 대로 어, 우리가 얘기하는 환율이든 그 금리든 주식, 주가든 이게 다 가격 변수예요.
예. 네. 음. 네네.
이런 가격 변수는 가장 큰 힘은 결국 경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른, 따라서 이 각각 영향을 받는 변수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네네. 음, 음, 음.
그런데 여기에 뭐가 개입을 하냐면 정책이 개입을 하거든요. 그럼 정책 당국자들이 하는 일은 뭐냐? 경기가 나쁠 때는 좋아지게, 너무 좋아져서 과열이 될 것 같으면 조금은 그거를 누르는 이런 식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실 어찌 보면 경제가 좋아질 때 우리가 우려해야 되는 것은 의도적으로 이거를 낮춰야 될 거냐의 문제거든요.
음. 네네. 네네. 음흠. 음.
그래서 과거에 우리 경험을 쭉 보면 어, 금리가 오를 때 주가가 오르는 게 훨씬 더 일반적인 현상이고, 단지 그 금리와 주식시장에서의 문제가 조금 이렇게 이 금리 때문에 주식시장이 민감해지고 나빠지는 경우는 그 정책 당국이 뭔가의 스탠스를 바꾸려고 하는 순간이에요.
네. 네네.
그래서 심지어는 금리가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이 정책 당국이 예를 들어서 어, 우리는 조금 테이퍼링을 한다든가 뭔가 그런 의사를 밝히면 그때 주가가 빠지고, 또 실제로 주가가 많이 빠지는 시기는 금리가 충분히 많이 올라가서 정말로 그 다음번에는 좀 정책 당국의 의도든 뭐든 간에 경기에 쿨 다운이 나타난다는 믿음이 강해질 때 그런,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봐야죠.
음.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 아, 알겠습니다.
지금은 그런 현상이 나타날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연준 의원 중에 한 분이, 예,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가 돼도 우리는 웰컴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한 이유가 이제 사실은 조금 연관성이 있는 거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설 전에 지금 뭐 개인들이 좀 오늘도 팔고 있지만, 예, 그 세뱃돈 때문에 팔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설 이후에 뭐 이런 질문 드리기 좀 민망하게 합니다만 뭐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 아까도 그 조정에 관련된 말씀을 좀 드렸, 드렸는데 조정 기간이 조금은 더 이어질 것 같아요.
네. 음흠.
그런데 그게 뭐 아주 심각한 어떤 주가의 하락이나 이런 걸 수반한다기보다는 그 물량을 좀 조정해야 되는 그 포트폴리오를 조정해야 되는 이 수요들.
음.
그러니까 시장에서 사, 사야, 사만, 사기만 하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사야만 하는 사람들이. 그럼 이제 그 파는 물량들이 조정되는 기간은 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고 보고, 음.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이 뭘로 우리가 좀 증명할 수 있냐면 음. 변동성이 지금 너무 커졌거든요. 이 얘기는 그 변동성 측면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걸 의미하고 악재에도 좀 민감해졌다는 얘기인데, 요게 좀 잦아들고 어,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상승으로 이, 이 추세를 좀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기 지금 우리 어, 자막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미 기대 인플레이션율 이천십사 년 이후 최고. 네, 에, 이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혹시 이제 뭐 주린이 여러분들도 계시고, 예, 저거를 줬듯 요거를 어떻게 좀 아주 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고 어, 이해되게 하시려면 어떻게 저걸 설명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네. 음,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있다는 게 이 아까도 제가 잠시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예. 네. 네네. 네.
하나는 어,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사람들이 앞으로 얼마나 물가가 올라갈 거냐 이걸 측정한 거잖아요. 그걸 채권 시장에서 측정하기도 하고 아니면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측정하기도 해요.
네네네. 네.
예, 근데 그런 데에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한다는 얘기는 아, 이게 경제가 정상화되고 좋아지고 있구나라는 걸 하나는 얘기하고, 두 번째는 아, 그러면 이제 어, 너무 이게 과열될 것 같으니까 이거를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중앙은행을 움직이는 힘이 되기도 해요.
음흠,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양면성을 갖고 있는 거죠.
아하, 아하.
그런데 중앙은행이 이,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고 무조건 갖다가 이렇게 그, 그거를 치는 건 아닙니다. 특히나 이, 예.
그리고 얼마 전에 기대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이 실제 인플레이션은 아니지만 인플레이션이 올라와도 이것을 뭐 우리가 통계학적으로 이게 평균 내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거에 연관돼 있는 거죠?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 그 특히나 작년에 우리가 굉장히 큰 충격을 경험했는데 그 충격이라는 건 항상 기저효과를 나타나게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연준이 계속적으로 내가 평균적인 물가를 보겠다는 얘기는 그 기저효과 우리가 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무서워야 되는 건 연준도 자기네들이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이게 막 그 물가가 올라오고 하는 것들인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본인들이 충분히 알고 일시적으로 물가가 올라가는 거는 알고 있으니 너무 걱정들 하지 마세요라는 시그널을 지금 계속 주고 있어서 사실은 현재는 그렇게 큰 우려가 되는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음흠. 음. 음. 알겠습니다. 아, 그 말씀을 들으니까 좀 마음에 놓이긴 합니다. 어, 대한민국의 좀 이슈에 대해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이슈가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이제는 뭐 대만의 유니마이크론이 뭐, 어, 불이 나서 공장을 못 돌린다 이런 거는 뭐 이슈거리에조차도 포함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애플의 이슈가 떠올랐기 때문이죠. 예, 애플이 이제 사실은 조금 비밀주의도 좀 있고, 예, 그 다음에 소위 뭐 잘 모르겠습니다.
네, 예.
뭐 갑질도 좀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그다음에 현대 기아차 입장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번에 돌아가는 상황, 뭐 둘이 얘기하고 있다가 뭐 지금 얘기하지 않고 있다.
예.
뭐 그다음에 뭐 일본 회사랑도 얘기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어떤 느낌을 가지셨습니까?
어, 애플이 뭔가를 이제 하기 위해서 뭐, 어, 하청업체들을 고르고 하는 이런 행태들은 뭐 비단 요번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나타났던 것 같, 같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런 업체들하고 지금의 완성차 자동차 업체들하고의 차이점은 이 자동차라는 산업에서 갖고 있던 기본적인 그 경쟁력이나 지분들이 충분히 있는데 굳이 애플의 하청업체로 가야 될 이유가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겠죠.
음.
그렇게 생각을 하는 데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렇다 할지라도 아마도 폭스바겐처럼 본인들이 오이엠을 하는 부분은 일정 부분 운영을 하더라도 기술 개발과 또는 뭐 자율주행이 됐든 전기차가 됐든 수소차가 되는 부분의 경쟁력을 가져가려는 부-, 부분을 분명히 분리할 거예요. 그런데 아, 이제 상당히 애플이 요구하는 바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하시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제가 보기에 아, 지금 우리, 우리의 현대차나 기아차는 그런 부분들을 너무 끌려다니면서 하지 않을 만큼 충분히 globally 어찌 보면 경쟁력이 있고, 특히나 한 부분에서는 글로벌 top tier 쪽에 가깝죠.
음. 네.
그 수소차인 경우인데, 물론 수소차가 갖고 있는 몇 가지 한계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해소하려고 나서는 부분인 거지 이것 때문에 전체적인 그 경쟁력이 없어진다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제 아쉽죠.
음. 그렇죠.
예를 들면 뭐 협상이 잘 돼서 그 현대차 기-, 그룹이 많이 뭔가를 얻을 수 있는 대로 협, 협력이 잘 진행되고 있다 이러면 정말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현대기아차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볼 이유는 없다.
네네네.
예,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음. 전반적으로 이제 펀더멘탈도 상당히 좋아지고 있고, 어, 현대 기아차의 통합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세계 사 위 정도 아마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뭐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어쨌든 이런 그 sentiment, 어, 우리가 주식시장에 있으면서의 그 감정들이 너무 이렇게 반영이 되는 건 뭐 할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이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예, 왔다 갔다.
네, 그건 뭐, 예, 일시적으로는 뭐 늘 그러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다시 경제 쪽으로 이제 돌아와서, 어, 이 아까 이제 경제 회복이 생각보다 빠르게 되면 연준도 좀 누를 수 있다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뭐 여행도 가고 싶고요. 예, 좀 나가서 친구들이랑 소주도 한잔 하고 싶고 뭐 이래서 좀 뭔가 자유로운 삶을 갖고 싶은데 사실은 반갑기도 하면서도 그게 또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 뭐 재정 정책을 뭐 이 조 한다고 그러다가 아 뭐 아 경제가 좋으니까 뭐 일 조만 하지 뭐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 네.
그래서 어, 어떻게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지켜봐야 되겠습니까?
네. 예. 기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예상 못한 변화들이 나타나는 거를 제일 우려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인플레이션 아까도 뭐 삼 퍼센트 이 정도 말씀하셨는데 그 이상이 되더라도 제가 보기에 어, 견딜 수 있다고 봐요.
음. 음음. 아.
대신에 그러려면 그 이후에 이 디플레이션의 압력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확실한 그 이 분석적인 아니면 연구 결과들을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지금으로서는 제가 보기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 측면들만 제대로 그 이, 이 통제 범위 내에서 움직인다면 사실은 큰 우려는 할 필요가 없어 보여요. 단지 우리나라 입장에서 조금 주의해야 될 거는 지금의 소비 패턴이라든지 여러 가지 투자 패턴이 제조업에 맞춰져 있잖아요. 아니면은 그 언택트 플랫폼 쪽에 맞춰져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지금 상품들이나 또는, 또는 중간재에 대한 수요를 빠르게 늘렸거든요.
네네. 음.
근데 말씀하신 대로 여행 다니고 막 그러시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그쪽에 돈을 쓰고 제품에다가는 상대적으로 좀 도, 좀 덜 쓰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내구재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내구재는 조금 더 돈을 덜 쓰고.
그렇습니다. 예, 뭐 당연히 이제 티비나 뭐, 뭐 많이들 바꾸셨을 테니까 이미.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러고서 여행 다니시면서 이제 나타나는 어떤 그런 소비 패턴의 변화가 아마 이 상황에 따른 수혜를 조금 국별로 또는 기업별로 바꿀 수 있다는 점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음. 네. 센터장님, 마지막 질문 제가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네.
예, 요거는 약간 느낌적인 느낌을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보복 소비는 일어나겠죠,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일어날 겁니다. 근데 그거의 강도를, 강도가 어떻게 발현될 것이라고 느낌을 가지고 계십니까?
보복 소비 셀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보-, 뭘로 소비를 하느냐의 문제예요.
음, 음,
지금도 우리가 돈을 막 들이고 정부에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지원 정책도 쓰고 또 고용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잖아요.
음.
그랬더니 여행을 못 가시니까 그 돈으로 물건을 사셨단 말이죠. 근데 소비가 확 늘어날 때 뭐가 늘어날 거냐 생각을 해보면 제가 보기엔 정말 우리 젊은 분들 여행 많이 다니시고 오프라인 야외 활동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런 쪽에 수혜를 받는 쪽으로 이제 확 아마 이 가겠죠.
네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도 회복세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그런데 뭐가 좋을 거냐 이런 것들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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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판단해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보복 소비가 우리 센터장님 생각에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강할 수 있다.
네.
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그 에스케이증권의 최성원 리서치 센터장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